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91장 찬송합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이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서 1장 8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1장 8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아멘. 자, 다니엘은 여호야김 시대에 이 바벨론의 군대의 1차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바벨론은 그래도 아수르처럼 아주 잔인한, 잔혹한 나라는 아니었기 때문에 이 나라에 도움이 될 만한 사람들을 최대한 회유하고 가르쳐서 자기 나라 바벨론의 일꾼으로 세우는 유화 정책을 펼쳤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바로 이러한 그들의 정책에 의해서 선발이 된 귀족의 자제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선발된 것은 그들에게는 사실은 그리 좋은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육신적으로는 편안할지는 몰라도 그들의 영혼은 그야말로 큰 세속화의 유혹에 시달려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어떤 세속화의 유혹을 받았습니까? 첫째로 그들은 존재 자체를 이방신의 사람들로 다시 규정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들은 원래 다니엘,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라는 아주 아름다운 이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이름들 얼마나 아름다운 이름인지 모릅니다. 자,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에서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의 이름으로 그 이름들이 다 바뀌었어요. 다니엘은 하나님은 심판자이시다 또는 하나님은 나의 심판자 이런 의미였지만 벨이 총애하는 자라는 뜻의 벨드사살로 바뀌어 불렸습니다. 하나냐는 여호와는 친절하시다 또는 여호와의 총애하는 자를 의미했지만 이제는 태양신에게 빛을 받았다라는 뜻의 사드락으로 바뀌었습니다. 미사엘은요, 누가 하나님과 같으랴라는 뜻인데 누가 사크 여신과 같으랴라는 뜻의 메삭으로 바뀌었어요. 아사랴는 여호와는 나의 도움이시다라는 의미의 이름이었는데 그 이름이 불의 신 느고의 신실한 종이라는 뜻의 아벳느고로 바뀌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들은 그들의 존재인 하나님의 자녀됨을 부정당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방신의 종으로 불림을 받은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의미에서 너는 이방신의 백성이라는 그런 뜻으로 바뀌어 버린 것이죠.
또한 그들은 왕의 음식과 포도주로 자신을 더럽혀야 하는 세속화의 유혹을 받았습니다. 물론 고기 먹고 술 먹는 것은 당시 유대인들도 다 하는 것이었지만 이들이 제공받은 이 왕의 진미는 사실 모두 바벨론의 신들 앞에서 제물로 드렸다가 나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고기는 정결례가 되지 않아서 피째로 조리가 된 그런 요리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들은 바벨론이 주는 음식을 먹을 때에 결국 하나님의 약속과는 상관이 없는 그런 삶을 사는 결과를 맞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세 번째로 그들은 어떤 세속화 유혹을 받았습니까? 바로 권세를 향해서 달려가도록 유혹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얻은 기회는 정말 흔한 기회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오늘날 우리나라로 말하자면 서울대 의대를 합격한 것보다 훨씬 더 치열한 경쟁을 뚫고 선발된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들이 이 교육과정만 잘 이수하면 그 뒤로는 정말 탄탄대로의 이 성공의 길을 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은 이들 바벨론은 이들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세상의 성공들을 그 앞에 보여주면서, 야, 이래도 너희들 정결할 거야? 이렇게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유혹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세속화의 유혹 속에서 다니엘과 세 친구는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오늘 우리는 특별히 이들의 반응을 살펴보면서 여전히 세상에서 세속화의 물결 속에서 살아야 하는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돌아보고 또 도전받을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어떻게 이 세속화의 세상 속에서 살아야 하겠습니까? 첫째로요, 우리는 뜻을 정해야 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뜻을 정했습니다. 그들은 왕의 음식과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으려고 결단했습니다. 이것은 출세의 길에서 탈락해도 좋다는 결단이기도 하지만 더 나아가 생명의 위협이 되기도 하는 결단이었습니다. 당장에 굶어 죽을 수도 있었고요. 또한 술과 고기 주지 말라고 하다가 잘못하면 거기에서도 죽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기를 바랍니다. 성공을 향해서 달려가죠. 그런데 혹시 그렇게 세상의 성공을 향해서 달려가는 발걸음과 여러 가지 시도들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신앙에 위배되거나 우리의 신앙의 본질에 위배가 될 때에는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그냥 잠시 우리의 신앙을 접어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공해야 하니까 주일 예배도 빠지고 그래가면서 공부하고 일도 하고, 성공해야 하니까 잠깐 거짓말도 하고, 이 세상에서 사회의 일원으로서 매장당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믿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의 티를 내지 않는 것은 아닙니까? 사실 우리의 신앙을 드러내고 믿는 대로 살려고 한다는 것은 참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정말로 이 땅에서 우리의 목숨을 걸어야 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결단을 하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과 결국 똑같아지고 주님의 소금으로서 맛을 잃어 결국 길에 버려져 밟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목숨을 걸고 결단해야 합니다. 자, 두 번째로요. 우리는 쉽게 할 수 있는 것부터 시도해야 합니다. 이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자기들에게 주어지는 술과 고기를 거부하기 위해서 누구를 찾아갔습니까? 일단 이들은 왕에게 정면 도전하지 않았습니다. 나라 전체적으로 유대인 인권을 보장하라고 왕에게 상소문을 올리거나 아니면 단식 투쟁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이 찾아간 사람은 바로 자기들을 담당하는 환관들의 관리자인 환관장이었습니다. 실무 책임자였던 것이죠. 그래서 지금 당장 자기들이 처한 문제들만이라도 어떻게 해결해 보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 전체의 유대인들을 위해서 막 대표적으로 막 나간 것도 아니에요. 당장에 자기들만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나간 거예요. 또한 왕이 명령하더라도 중간에서 자기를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찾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우리가 정한 뜻을 어떻게 이행해야 할지에 대해서 조그만 지혜를 얻습니다. 우리는 믿는 이들로서 이 세상을 위해서 일해야죠. 이 세상을 위해서 투쟁해야 되는 것 맞습니다. 하지만 그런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때로는 온 세상과 싸워야 하는 것도 맞지만 가장 지혜로운 시도는요, 바로 내 앞에 작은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믿는 사람들도 세속화의 유혹에 싸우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어떤 이들은 정말로 꿈이 큽니다. 나라가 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 되고, 또 대통령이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고, 국회가 하나님을 다 섬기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대규모로 시위를 하죠. 물론 저도 이 나라가 그리고 세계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바랍니다. 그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그렇게 온 세상을 다 바꾸는 일은 너무나 힘든 일입니다. 우리는 당장에 오늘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내 눈앞의 문제들을 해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라가 하나님의 것이 되기를 바라며 시위를 하지만 당장 내 입술이 다른 사람을 저주하고 욕하고 내 마음이 여전히 다른 사람을 미워하며 여전히 세상의 욕심들을 포기하지 못한다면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내 자신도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를 받지 못하는데 온 세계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기를 원한다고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당장에 우리의 눈 앞에 있는 나의 삶에서부터 아주 작은 일에서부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며 그것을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요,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낼 기회를 얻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다니엘은 환관장에게 찾아가서 당장에 그 음식을 전면적으로 끊을 수 있다면 없다면 뭐라고 합니까? 잠시 10일 동안의 기간만이라도 자기들에게 시험을 할 수 있도록 부탁했습니다. 이들이 부탁한 열흘은요, 그들로서 시도할 수 있는 정말로 최대한의 기간이었을 것입니다만 분명히 사람의 시각으로는 만족스러운 그런 기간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다만 그들이 그렇게 부탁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 열흘 동안 역사하시기를 하나님께 맡겨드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기간 동안 하나님은 역사하셔서 결국 그들은 자기 자신을 정결하게 구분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오늘날 우리도 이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세상과 투쟁할 때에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뜻하는 바가 당장에 완전하게 이루어지지 못하는 경우가 대다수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우리는 실망하지 말고 최소한의 기간만이라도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낼 기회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행동은 사실 우리들에게는 아무 부담이 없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면 이제 공은 하나님께로 돌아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며 기도하고 그 능력 나타낼 기회를 얻었다면 이제부터 일해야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당장 우리의 성투쟁이 성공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실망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나타내실 기회를 조금이라도 얻어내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가 세상 속에서 받는 이 세속화의 유혹은 다니엘과 세 친구가 당했던 세속화의 유혹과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성공을 중요시하고 세상의 돈과 쾌락의 신으로 우리를 규정하려고 해요. 뭘 예수 믿냐? 뭘 하나님 특별히 따로 거룩하게 살려고 그러냐? 너 세상 사람들이랑 똑같이 살면 되지. 너 세상에서 살아야 되는 사람이야 하고 우리를 세상의 사람으로 규정하려고 하죠. 또한 우리를 그들의 생명 없는 세속의 길을 걷도록 우리를 밀어넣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우리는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뜻을 정하며 당장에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있는 것들에서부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시도해 나가고요. 또한 내가 완전히 그 뜻을 이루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낼 수 있는 기회를 얻기 위해 몸부림쳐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그렇게 역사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역사하시고 우리를 이 세상 속에서 거룩한 자로 세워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삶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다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삶을 통하여 우리도 큰 도전을 받습니다. 여전히 세속화의 길을 우리에게 강요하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우리는 정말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주의 능력을 경험하며 정말 우리의 정결함을 유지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다니엘이 그러했던 것처럼 우리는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승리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뜻을 정하게 하시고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것에서부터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뜻이 완전히 관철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을 또 나타낼 수 있는 기회를 얻어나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몸부림칠 때에 주님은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시고 그 능력을 나타내 보이실 줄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일하여 주시고 우리는 하나님 기적을 증거할 수 있는 기적의 증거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기도합니다. 기도의 모든 내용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살아계심과 우리의 기도하심에 응답하심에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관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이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받은 말씀 가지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